같은 경우 김치찌개, 된장찌개는 세계 스프에 안 끼거든요. 근데 이 똠양꿍은 세계 3대 스프 중에 하나예요. 그래도 오셨으니까 태국에 현지식 한번 맛보고요. 약간 맛을 보시면은 호불호가 조금 갈려요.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학교 버스입니다. 학교 버스. 자, 그런데 유리창이 없어요. 유리창이. 네, 유리창이 없고 전부 다 유리창이 깨졌습니다. 깨졌는지 뭐 일부러 뺐는지는 모르지만, 예, 추운 겨울이 없으니까 이렇게 유리창이 없어도 된다 이겁니다.
เธอ เมื่อกี้สั่งไปยังสี่ขวด เพิ่มอีกขวดนึง โต๊ะนั้นนะ เป็นห้าขวด หนึ่งขวดตรงนี้นะ หนึ่งขวดตรงนี้
지금 여기 원래 이 태국 음식 문화가 밥에 보면은 우리처럼 밥그릇이 아니고 접시잖아요, 맞죠? 먹을 음식을 덜어만큼 밥그릇에 그렇게 드시면 돼요.
여기다 덜어서.
네, 덜어서 드시면 돼요. 자, 우리 국.
칼이 모자라서
보시면은 여기 바나나 잎에 산 치킨, 돼지고기 다진 거 볶은 거, 그리고 닭고기, 그리고 옆에 새우, 요거 우리나라 치면 그냥 족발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족발 수육, 요거 모닝 글로리, 요 오징어 커리에 볶은 거, 요게 똠양꿍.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밥이나 이런 거 더 달라면 더 주니까는 맛있게 드시고요. 자, 괜찮아요? 우리 식사 다 하시고 디저트로 과일도 드시면 돼요. 식사하시면 됩니다. 아니, 식사하시고요.
자, 어서 오세요.
우리 두 분 타실게요. 오른발 먼저 디딤발 코끼리 등 밟으시면 돼요. 보이시죠?
รถกับเสียสีกันเลย 코키리 고디털.
응, 응.
코키리 고디털 판티 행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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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very good. 하나 사천원 하나 사천원 세제 만원 팁 없어. 행훈 very good, very good. 고디털 판티 럭키 타일랜드.
응, 안 사요.
어.
น้องอ้อมก็ใหม่เลี้ยวขวานะคะ
쟤 먹는 거 좀 봐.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No.
어떠세요? 이거 타는 게 얼마라고 했지? 줄 서서 계속.
春จะโกฉันใช่ฉันจะ
감사.
멘탈. 정신과 의사라고 했죠, 멘탈.
목사님 여기서 사진 하나.
찍으세요, 무덤 앞에서.
자, 여기 한판 박납니다. 박는데. 길순이 이리 와. 저번에 박아가지고. 자, 자, 쓰세요. 아까 여기서 박았는데.
요트 두 개입니다. 요트 두 개. 보트 요트. 우후. 우후. 엔진이 두 개입니다. 엔진. 됐네. 카운터가 되는 거야, 지금.
아, 지금 이제 되는 겁니까?
예, 지금 음향 동영상 다 들어가요, 지금. 와, 와, 와.
아니, 리액션이 장난 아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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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와, 해주시네. 와.
이쪽 한번 봐주시고요. 우리 낚시할 거예요. 동영상 촬영하는데 왜 다들 <laughs> 네?
와, 두 마리 잡았다.
어머머, 얘 좀 봐. 어머, 어머.
야, 기분 어떠냐, 기분?
야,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재밌어?
엄마한테
이야.
엄마 술 마신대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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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마한테 보여줬어?
와. 와, 와.
야,
이야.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펄쩍펄쩍 거리는데, 왜 펄떡펄떡 거려?
큰 건가 봐요.
어, 그래요? 야.
와, 여기저기에서 막 나오네.
뭐 잡은 것 같아요? 어허, 느낌이 좋아요?
진짜 아까랑 느낌이 달라.
힘이 들어가는군요. 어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진짜야. 잘 써. 뭐 이렇게 잘 잡아.
제 겁니다. 제 겁니다. 이정언니, 상어 한 마리 갑시다. 애기장 한번 갑시다. 상어집 하나 해먹게.
야, 크다.
오, 잡았습니다.
어디? 또 잡았어?
이야.
크다, 크다.
이야, 야, 야.
세 마리.
도시어부입니다, 도시어부. 이야.
짭짤하다, 짭짤해.
예.
ระวังเบ็ดเด้อยายนี่ระวังเบ็ดเด้อนี่
자, 자, 자. 아.
왕건이 크다.
왕건이 엄청 큽니다. 아, 왕건이. 예.
저기.
자, 요트에서 작은 보트로 옮겨 타고 섬으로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죠. 우리 아까 들어올 때 선착장 요트 그 많은 거 보셨는데 그거 많은 게 다 가지고 있진 않을 거고.
뭐 10개만 가져도 뒤에 올려.
신발을 이렇게 딱 갖다 놨네.
뭐 서비스가 많더라.
정말.
그래서 작은 보트로 갈아탑니다.
โรงแรมรู้เลยเนี่ย
사울 오는 사람 누가 놓고 내렸는데 하나?
자, 대한민국 만세 한번 불러봐요. 대한민국 만세.
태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가자.
대한민국 만세.
태국 만세.
아,
태극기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그런 거 나오잖아.
자, 요트를 떠났습니다.
욕을 찍어야 되겠네, 이거.
아니,
이거
됐어. 여긴 안 나왔지.
하나, 둘, 셋. 아, 예.
천천히 드릴게요.
내리세요.
혼자 본 건 아니겠지.
네?
혼자 본 건 아니겠지.
실금실금 봤지?
본 사람이 다 보는 거야.
성격 급하신 남자분들은 뛰어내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가방 가방 아니, 가방 가방 가방.
아니,
아는 사람 같은데.
그 정도 나이 때면은 아, 같이 마음에 안 들면 땡땡 치우고 할 텐데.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즘에 저도 조카가 있지만은 미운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엄마가 너무 스파르타.
3살이고.
네? 저는 가이드고 손님.
남편이에요. 남편이에요. 아까 누가 물어보길래.
손님 애기 손님.
지금 내가 지금 헷갈려 죽겠는 거야, 지금.
아까 누가 물어보는 거야. <laughs> 신랑이에요. 놀라더라고.
무슨 사장님 그런 얘기예요. 제가 지금 우리 집 때문에 헷갈려 죽겠구만. 지금 자꾸 거짓말했다가 진짜 했다가 거짓말했다가 진짜 했다가.
뭐가 진실이고, 지금.
태국에 처음 왔다 해놓고 한 여러 번 와보고 치앙마이 나와서 또 치앙라이 나와서 또.
치약 많이 나와.
치앙마이, 치앙라이는 태국으로 안 쳐주면 되니까. 미얀마로 쳐버리면 되니까.
라오스로 쳐줄까요? 미얀마로 쳐줄까요?
이런 구멍이 있어요? 이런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또 구멍을 한번 보세요. 네. 구멍 더 가까이. 네. 자, 여기를 한번 파보겠습니다. 여기를.
굉장히 깊이 봤습니다. 깊이 봤습니다. 굉장히 깊이 봤는데도 나오지 않는 것을 사용합니다. 구멍이 나와서 물이 나옵니다. 물이 나와요. 뭐가 떴습니다. 이 안에 저 누런 게 보입니다. 노란 게. 자, 떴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네, 이게 지금 나왔는데요. 네, 한번 여기다 놓겠습니다.
아, 훈이 빨빨.
여기다 코끼리 타면서 조금 더 익을 건데.
얘는 잠도 안 자. 지금만 들고 계시면 잠도 안 자. 이런 훈이 지금 이제 뭐 보러 갈까? 훈이가 제일 보고 싶었던 거. 어? 한국말이야?
하나 들고 가십시오. 갈 때
악어
라고 새벽 1시에 하는 축구 결승전
하나씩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네.
본다고?
하나 몰고 가세요.
악어 코끼리. 악어 코끼리.
그 예약했어요. 저거 18억 2천만 원 예약했어요.
아이고.
네, 23억 달러는 거 5억 깎았어요.
나도 프랑스하고 벨기에하고 축구하는 거 본다고.
나 안 돼도
네. 아유, 그래요?
그거밖에 안 해요. <laughs> 어디십니까?
18억밖에 안 해. 아, 23억 달러는 거 5억 깎았어. 아, 진짜 저런 거. 진짜.
야, 너네 짐 다 챙겨. 이거 가방 누구 거야?
진짜 흥정해볼까?
계속 눈이 감기는 거예요. 이거 밥 먹을 때부터 눈이 감겨.
아따, 여기 얼마나 갔네요. 약 잡수면
예. 아니 무슨 밥 먹을 때부터 막 눈이 감겨서 밥 다 못 먹었잖아요.
내일까지 그래야 내일까지. 그래서 더 심해가 약 안 잡수.
나 지금 언니 여기 바지 여기 라인
그 울릉도 가는 배가 이 스타일이거든, 정도로. 근데 그게 더 크지. 처음에 나와가지고 딱 우리가 첫 번째 타고 들어간 거야. KBS, MBC 임성훈이 아침.
하나, 이모한테 물어봐.
但係因為佢係你會方便啲同埋你肯定係可以去到嗰間酒店嗰個位置。你第一次去你唔知喺邊嘅話咧，佢又要玩。
สวัสดีค่ะ
搞掂就準備過去。
여기서 찍어.
응.
머리 물 적실까? 그래서 찍어 그냥 나만. 응, 어디 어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됐어. 와.
안마 받을 필요 없어요. 여기 안마야, 안마. 안마 받을 필요 없어요.
좋아요.
아, 저 사진 하나 박으세요.
아무런 의미 없는 겁니다. 저기 앞쪽에 저수지 보이시죠? 저쪽에서 사진 찍으시면 예쁘게 나오거든요. 찍고 계세요.
저기 저기 이리 와보세요. 여기가 사진 이쁘게 나온대.
여기서 저희 몇 시에 나갈 거냐면은 45분에 출발할 거니까는 제가 포도주스 사고 있을 테니까는 사진 찍고 계세요.
지금이 몇 분 몇 분? 다 왔어요? 딱 한번 찍어.
단체 사진은 제가 찍어드릴게요. 우리 개인적으로 일단 먼저 찍고 계세요.
콩 잡았어, 콩.
진짜 뽕 잡았네. Welcome Silver Lake.
아자만 드셔?
야, 이거 의자 완전 뜨거워.
얘 열매도 봤지.
두리안, 두리안. 망고.
쓰러졌다.
그럼 올라와서 좀 이렇게 크면서.
열린다고요?
그럼 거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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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면서 이게 이 가운데 꼭대기에서 올라와.
봤다고요, 제가. 우리 이렇게 깎아 먹는 그거 뭐야?
아, 예, 예, 이 다리 아니고.
비트 말고. 비트 말고 있잖아.